여성분의 손인데 원추형이시네요. 여성분이 손, 여성분의 손이신데, 어, 손 전체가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 뭔가 탄력이 없어 보이죠? 좀 흐물흐물해 보입니다. 그리고 원추형의 손입니다. 원추형. 원추형의 손은 어, 이거는 어, 상상력, 어, 아이디어, 그리고 어, 자, 예술적인 손이라고 하는데 어, 어, 이러한 손이 지금 현재 보시면 손이 부들부들하고 어, 좀 탄력이 없죠? 어, 손이 부들부들하고 탄력이 없습니다. 어, 이러한 경우에 손을 가지신 분들께는 어, 향락기를 많이 나타낸다. 향락기. 어, 향락기라는 것은요, <clears throat> 이 향락기라는 건 놀고 먹기를 좋아하고 좀 편안하고 어, 좀 힘든 환경에서 처해 있으면 어, 이, 그것을 빨리 탈피하고 싶어 하고요. 억제된 삶을 좀 버텨내지 못하는 사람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게 엄지손가락이 일단 잘 발달되어 계신 것 같아요. 엄지손가락이 잘 발달되어 있다라는 건 어, 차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소지손가락이 어, 여기 시작은 굉장히 굵은 것 같고 폭이 좁은 이렇게 세모형을 그리죠. 소지손가락이 어, 이게 원시형의 손가락인데요. 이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을 때, 소지가 원시형을 뭐 나타내고 있을 때는 음, 물질욕이 매우 강한 사람들이다가 볼 수 있습니다. 손은 어, 이렇게 어, 원추형의 손을 가지고요. 소지 손가락이 원추, 원시형을 가지고 있으면 어, 뭔가 어, 물질적으로 가지려는 욕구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엄지손가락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잘 발달된 것은 어, 이 사고력 자체가 어, 뚜렷하고 온전한 사람들이 좀 많습니다. 손 어떠한 기세를 보든지요, 엄지손가락을 필수적으로 어, 유심히 잘 관찰해야 된다는 게 손을 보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어, 목적을 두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손의 기타 손들은 어떠한 모습을 갖고 있어도 엄지손가락의 모습이 온전하고 온건하고 튼실하면 그 사람의 사고는 분명하고 똑바르다는 것이죠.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자, 어, 손은 우선 그러한 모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왼손을 먼저 봐야 되겠죠. 어, 손금, 손금을 보니까 어, 일단 특징이 생명선이 굉장히 약하네요. 어, 생명선이 굉장히 약합니다. 어, 오른손, 왼손 다 생명선이 약하고요. 생명선이 약하고 매우 부드러운 분이네요.
그냥 부드러운 것도 아니고 매우 부드럽고 어, 자신의 어, 의사가 없는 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어, 자, 이분이 어, 마흔둘의 가정주부이시다. 가정주부이신데 어, 이혼을 하는 것인지 가정을 지켜야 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어, <clears throat> 어, 제가 그 일단 한 가지 먼저 말씀을 드리고 갈게요. 손금선이 이렇게 어, 약하신 분들께서는 가정을 지키는 게 좋습니다. 어, 어떠한, 어, 어떠한 분을 만나든지 간에 손금의 기세가 이렇게 약할 때는 누군가를 따르고 있을 때가 좋은 모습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내 스스로가 인생을 개척하는 데는 낙오와 낙심과 낙담, 좌절 어, 이런 것만이 계속 반복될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우선 생명선이 이렇게 어, 나오다가 말아버렸네요. 양손 다 마찬가지로 이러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손금의 이 선 자체가 나타나 있는 모습 자체가 어, 네, 산삼 선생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 중지를 기점으로 이렇게 두고 봤을 때요. 생명선 자체가 지금 이렇게 어, 발달이 여기 안쪽으로 되어 있죠. 요 바깥으로 되어 있는 이게 어, 이렇게 좀 약하게 나와 있는데요. 이게 운명선인 것 같습니다. 운명선이 생명선으로 보완을 해주려고 하고 있지만 어, 이게 옳지 않은 모습으로 보입니다. <clears throat> 어, 운명선이 생명선을 이렇게 덧대주고 있지만 어, 이것이 강한 자식, 자기만의 어떠한 그 구축성을 갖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잔선들이 이렇게 많이 밖으로 빠져나오고 있죠. 어, 이러한 모습, 이거는 어, 여기도 지금 이렇게 덧칠되면서 선문양이 지는 듯해 보이고 덧칠되고 어, 생명선, 감정선도 이렇게 아래로 자꾸 하향하고 있죠. 어, 덧칠되면서 이런 모습은 굉장히 부드러운 성격을 나타내는데, 이러한 모습과 어, 요게 이러한 모습을 봤을 때는 일단 어, 소화기가 안 좋은 사람이다. 소화기가 안 좋고 위장 기능이 약한, 어, 선천적으로 좀 약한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소지손가락도 어, 이렇게 어, 지금 시작은 매우 굵고 어, 끝은 짧죠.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어, 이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을 때는 폭식가가 많습니다. 폭식. 어, 이 식이요법, 식이, 어, 식습관이 어, 규칙적이지 못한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러한 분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어, 그리고 어, 두뇌선 자체도 보면 덧칠되어서 이루어져 있네요. 두뇌선 자체도 덧칠되어서 이루어져 있고요. 자, 두뇌선이 이렇게 덧칠되면서 이루어져 있어요. 여기 이렇게 다 두뇌선도 덧칠되어 있습니다. 감정선도 덧칠되어 있고 선문양 그리듯이 이렇게 아래로 짧게 짧게 되어서 아래로. 성격은 매우 부드러우고 부집, 어, 매우 부드러운 성격인 것 같습니다. 어, 융통성, 융통성보다는 그냥 순응하고 따라주고 거절 잘 못하고 어, 그러한 사람이 아닐까 어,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결혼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하셨는데 애정선이라는 것이 한 선이 강하게 이렇게 뻗어져 나와 있습니다. 어, 한 선이 강하게 뻗어져 나와 있는데요. 어, 이런 경우는 어, 동갑내기라든지 연하랑 결혼하면 안 맞습니다. 연하와 결혼했다 했을 때는 어, 뭔가 자신이 어, 이 희생하고 있는, 희생하고 있는, 아, 서현 선생님이신가요? 희생하고 있는 자체가 어, 뭔가 어, 만족감이라 할까요? 만족감이 매우 떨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게 연상을 만난다 그랬을 때는 어, 순응적이고 순종적이어서 잘 따르기 때문에 배우자를 만났을 때는 모든 사람들은 마찬가지겠죠. 올바른 배우자를 만났을 때는 다 어, 온전하고 잘 살 수가 있겠지만 어, 이러한 성격의 어, 성격 자체가 일단 눈에 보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성격을 가진 분들께서는 어, 연상이라, 연하라든지 아니면 동갑내기를 만났을 때는 어, 의사가 서로 트러블이 계속 트러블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